혹시 변을 봤는데 색이 새까맣고 끈적하고 냄새까지 유독 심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그냥 철분제 때문인가 아니면 어제 블루베리를 많이 먹었나 하실 수 있지만 사실 그 검은 변은 단순한 음식 때문이 아니라 몸 안에서 피가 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검은색 변, 특히 의학적으로 말하는 흑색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모든 검은 변이 위험한 건 아닙니다. 철분제나 블루베리 같은 검은색 음식들 때문에 변이 검게 나올 수 있어요. 이런 건 대부분 괜찮습니다. 하지만 흑색변은 다릅니다. 위나 식도, 십이지장에서 피가 나서 그 피가 소화되면서 변색이 검고 끈적하게 바뀐 것이에요. 흑색변의 가장 흔한 원인은 바로 상부 위장관 출혈입니다. 위궤양이나 십이지장 궤양, 심한 위염이나 식도염, 구토를 너무 심하게 해서 식도에 상처가 났거나 위나 식도 정맥류 출혈, 드물지만 위암이나 식도암도 가능성이 있어요. 즉 검은색 변이 보인다는 건 내 몸 안에 어딘가에서 피가 나고 있다는 뜻입니다.